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일 것 같으니까 우리 끝날 때까지 재미있게 보는 거 약속하고 일단 완성 느낌부터 보러 가실게요. 스킨케어를 하신 다음에 우리 선크림부터 바를 건데요. 선크림은 촉촉하거나 그런 타입보다 프라이머처럼 조금 매끈하게 발리는 그런 제품 가지고 왔어요. 컨실러나 오늘은 프라이머나 이런 과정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선크림 바를 때부터 조금 피부를 매끈하게 관리해주는 그런 타입의 제품 사용해주면 훨씬 편리하겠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와도 선크림은 꾸준히 발라줘야 돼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든지 꼭꼭 발라줘야 되는 게 선크림. 자, 이렇게 선크림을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선크림 끝났어요. 베이스 할 건데요. 오늘은 여기 페리페라 쿠션 사용해서 발라줄 거예요. 약간 커버력이 있으면서 뽀송뽀송하기 때문에 이렇게 양 조절 해주시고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요. 오늘은 그냥 잘 펴바르시기만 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 중에 이렇게 쳐놓고 잘 안 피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고 꼭 잘 펴서 발라주세요. 오늘 좀 가볍게 갈 거기 때문에 잘 펴바르는 게 가장 중요한데 가끔 이런 부분 잘 못 펴바르거나 자국이 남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이런 스펀지 이용해서 그냥 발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콩콩콩콩 해준 다음에 톡톡톡톡 두드려서 바르면 훨씬 더 쉬워요. 대신 약간 더 뽀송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될 수는 있는데 특별히 내가 되게 광이 나는 그런 베이스 하고 싶다 이런 친구가 아니면 상관이 크게 없고, 요 쿠션 자체가 막 광결 살려서 마무리하는 그런 쿠션이 아니어서 크게 상관없으니까 어렵다 이런 친구들은 이런 퍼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언제나 제가 강조하는데 우리 특별하게 블러셔 넣을 그런 부분만 이렇게 쳐서 한 번 더 넣어주시면 블러셔 같은 게 더 안정감 있게 올라가기도 하지만 햇볕에 바로 닿는 부분들은 한 번 더 커버가 돼서 조금 더 자외선에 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베이스 담백하고 깔끔하게 딱 발라주시면 돼요. 뭐 특별히 어디를 더 커버하려고 막 덕지덕지 바르지도 말고, 그렇다고 뭐 너무 퓨어하게 하겠다고 빵꾸 뚫리지도 않게 이렇게 꼼꼼하게 전체적으로 잘 레이어드 하면서 패팅해서 끝내주시면 됩니다. 쉐딩은 오늘은 조금 평소보다 어두운 색으로 준비를 했어요. 브러쉬에 이렇게 잘 발라주신 다음에 여기 끝부분에 돌려깎기 해주시면 돼요. 오늘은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넘어서서 턱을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다 돌리는 거 알았죠? 이렇게 다 돌려 깎아주세요. 자, 여기를 치는 게 아니라 이 부분 살짝 더 밑에 눈에 보이는 부분을 치면 선이 가요.
거기 살짝 밑부분에 이렇게 쳐서 전체적으로 일단 여기 하관을 예쁘게 <laughs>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앞머리 없으니까 이마 부분도 쉐딩 약간 쳐주세요. 이 부분에 이렇게 넣을 건데 너무 진하게 넣으면 여기 흑채한 것처럼 너무 좀 무섭거든요. 그래서 쉐딩 브러쉬 약간 작은 걸로 해서 이렇게 살짝 머리랑 피부 경계 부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올림머리를 할 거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다 채우지는 않고 이 정도로 그냥 본인 머리 숱이 조금 더 있어 보이는 그 정도 느낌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근데 이렇게 넣으면 여러분 머리를 매일 감아야 돼요. 잘 때 비계에 까맣게 묻어날 수 있어서 엄마한테 엄청 혼날 수 있으니까 머리 맨날 감지?
네.
<laughs> 우리 언니는 되게 깔끔한 언니예요. 머리 매일 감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얼굴 깎아주신 다음에 뭐 코나 이런 부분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코는 안 할 거고요. 우리 무쌍 친구들 같은 경우는 눈 밑에 음영 컬러 깔면 약간 너무 딥해지는 느낌이 든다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쉐딩 컬러만 한번 깔아놓고 시작하셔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안정적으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꼭 깔아보도록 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돌려깎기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눈에 음영감 한번 주고 쉐딩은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쉐딩 넣어주신 다음에 이어서 블러셔 넣어줄게요. 블러셔는 여기 샤이 피치크 약간 코랄 느낌 도는 그런 컬러 사용해줄 건데요. 여기 이렇게 얼굴 모양 이렇게 따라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렇게 사선 모양 브러쉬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브러쉬에 잘 발라주신 다음에 쉐딩이랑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여기 흘러내리는 느낌 그대로 이렇게 여기 그냥 광대 따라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외곽 쪽에 양쪽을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앞에 보고 여기 끝부분 이렇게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끝내주시면 돼요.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 건데 오늘은 이런 키트를 준비했어요. 이 키트에서 이렇게 섀도우 부분만 사용할 건데 하나 더 여기 립밤을 사용할 거예요. 이제 여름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입술이 트고 갈라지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 립밤을 필수로 좀 발라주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알았죠? 이게 아주 투명해 보이지만 나중에 약간 핑크가 올라오기 때문에 위에 색 얹으면 더 예뻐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 있는 걸로 발라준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자, 여기 누가 봐도 노란빛이 도는 이 섀도우를 이용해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눈 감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줄게요. 노란빛이 돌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황달 같아 보일 수 있으니까 컬러를 너무 많이 얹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살짝만 얹어서 양쪽 끝으로 노란빛이 살짝 나온다 그런 느낌 정도로만 마무리해주시면 되고, 끝쪽에 살짝 연결. 이걸 안 해놓으면 어색할 수 있으니까 살짝 연결할게요. 이어서 여기 보면 약간 빨간색이랑 여기 펄 컬러 있죠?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포인트 넣어줄 건데 아까보다 조금 얇은 브러쉬 이용해서 이렇게 두 개를 살짝 믹스해주세요. 컬러 자체가 약간 센데 그 센 느낌을 또 중화시켜 줄 수 있어서 이렇게 믹스를 해서 사용해주시면 예뻐요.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아까 노란색 해놨던 데랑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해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막 펄감이 튀지도 않고 색감이 튀지도 않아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자, 말려 들어가는 부분은 그냥 비워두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면 노란빛도 쓴 것 같고 붉은빛도 쓴 것 같은데 근데 막 크게 부어 보이거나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오히려 약간 동양적인 느낌도 나면서 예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펄이랑 같이 믹스해서 쓰잖아요. 근데 이 펄 안에 약간 노란색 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두드러지게 노란빛이 나오지 않으면서 약간 레드색이랑 섞여서 자연스럽게 연출을 되는 거거든요. 쓰고 싶은 색이 있으면 이렇게 믹스해서 한번 여러분도 써보세요. 이어서 이 컬러를 이용해서 언더에 포인트 컬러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잘 발라주신 다음에 여기 끝부분 있죠? 끝부분에 이렇게 싹 넣어주세요. 보이시죠? 이 부분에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위에 말리는 부분 살짝 들어 올려서 연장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붉은 느낌 살짝 넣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마스카라 발라줄게요. 마스카라는 들어 올려서 뿌리부터 바르지 않고 저는 여기 뷰러 찝어준 부분부터 발라요. 어차피 무쌍 친구들은 뿌리부터 발라봤자 눈 뜨면 어차피 다 말려 들어가면서 오히려 처지는 느낌이 들어서 여기 컬링 넣어준 부분부터 이렇게 발라주는데 그러면 훨씬 더 힘 받아서 잘 컬링이 유지되고 있더라고요. 자, 오늘은 아이라인 없이 갈 거기 때문에 속눈썹을 조금 발랐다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듬뿍 듬뿍 발라주세요. 듬뿍, 정말 듬뿍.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눈 뜨고 마스카라 한번 이렇게 쫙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었죠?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언더 해줄게요. 언더는 눈 윗부분에는 아이라인도 안 그리고 포인트도 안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더는 이렇게 눈 앞머리랑 눈 꼬리 쪽에 살짝 포인트를 주신 다음에 브러쉬 이용해서 살짝 풀어주세요. 윗부분에서 부족한 걸 이렇게 오늘은 언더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언더로. 이 부분, 이 부분, 그쵸? 이 부분 뜨는 부분. 우리 아까 섀도우에 있었던 것 중에서 살짝 진한 컬러 같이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풀어주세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렇게 느낌 조금 다르죠? 귀여운 느낌으로 그냥 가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특별히 라인 안 따줘도 되는데 난 그래도 홑꺼풀이라 눈매가 조금 살았으면 좋겠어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들어 올려서 여기 조금 이렇게 채워주세요. 그러면 훨씬 눈매 이렇게 또렷하게 갈 수 있으니까. 자, 이어서 눈썹은 여기 있는 요 진한 컬러 이용해서 그릴게요. 자, 여기 중간에서 시작해서 약간 산이 있게 그려주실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그대로 쭉 가다가 여기 살짝만 내리고 이 부분에서 이렇게 산 살짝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은은하게 빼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이렇게 앞으로 살짝 눈썹을 쓸어주세요. 이렇게 눈썹이 누워있지 않게 반대편도 이렇게 쓸어서 살려주시고, 근데 여기서부터 다 살리지 말고 여기 이 정도 눈썹 앞머리 숱이 있는 부분, 그 부분만 이렇게 살려주신 다음에 아까 우리 사용했던 마스카라 있죠? 그 마스카라를 이렇게 꺼내신 다음에 자, 입구에서 양을 최대한 덜어내주시고 그리고 손등에 한번 이렇게 닦아주셔도 좋아요. 그런 다음에 눈썹 앞부분에만 이렇게 살짝 그려주세요. 이렇게. 우리 여기 눈썹 그린 컬러가 약간 붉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매칭을 해주시면 눈썹 결이 살아나면서 약간 청순하고 그런 풋풋한 느낌이 살아나면서 눈썹 전체적인 컬러도 약간 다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는 여러분 꼭 양을 조절하신 다음에 해주셔야 돼요. 눈썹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립 발라줄게요. 아까 우리 립밤 발라준 거 약간 촉촉구리하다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한번 닦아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저는 요거 레어카인드 칠리 질리 이 컬러 사용해 줄 거예요. 이렇게 덜어준 다음에 브러쉬로 이렇게 잘 발라서 입술에 얹어줄게요. 칠리 브라운 톤인데 너무 누드한 톤은 우리 친구들이 바르기에는 너무 어른스럽고 약간 레드 들어간 그런 브라운 톤 사용해주시면 굉장히 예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뽀송한 그런 느낌 좋아해서 뽀송한 걸로 발라보았습니다. 인위적으로 입술을 더 넓게 바를 필요는 없고요. 그냥 입술 모양 맞춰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안쪽 여기 가운데 부분 있죠? 여기 끝부분까지 말고 가운데 부분만 한 번 더 진하게 이렇게 얹어줄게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끝, 끝.